이걸 덮자는 쪽이 우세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갑자기 비상계엄을 터뜨리는 바람에
근데 메인 덩어리를 이제 묻을 수는 없게 됐어요.
이제 못 묻어요.
명태균 씨한테 전자레인지에 넣고 폭파해라. 뭐
일 번을 열여섯 짜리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명태균 씨한테 무슨 여론조사를 해달라는 얘기를 한 적은 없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미 황금폰의 존재, 심지어 명태균 씨가 처남에게 전달해주는 장면 등등에 대한 씨씨티비 이런 것들을 사실상 그 전에 다 보고 있었다는 거죠.
계엄을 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동인이 됐다. 네. 탄핵 국면이 지나면 틀림없이 명태균 국면이 옵니다. 가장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 이 두 콤비는 대선 때까지 보게 되실 거예요. 하나는 명태균은 왜 검사를 공수처에 고발했는가. 요 사안을 이해하면 윤석열이 왜 계엄을 이 시점을 했을까 하는 고리가 한 가지 풀려요. 또 하나, 명태균 황금폰이 중요한 이유는 거기에는 국민의힘 유력 정치인들이 죄다 있다는 거지. 이번에 대선에 나오려고 하는, 오늘 그중에서 누구 한 사람 풉니까? 왜 명태균은 검사를 공수처에 고발했는가? 요건 노영희 변호사님이 빠른 속도로 한번 풀어봐 주세요.
명태균 씨가 지금 좀 복잡한 것 같아요. 그 원래는 검찰한테 협조해서 감형 내지는 뭐 이런 걸 받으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요게 조금 힘들어지는 분위기가 지금 됐어요.
어,
검찰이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은 자료를 더 먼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어, 그렇다면서.
자기는 사실 딜할 게 없는 거예요.
황금폰이 딜의 거리가 될 줄 알았더니 황금폰의 존재도 알고 황금폰에 들어있던 대부분의 내용이 자기 피씨 털어가서 가지고 있고 위치도 알고 있고 일부러 황금폰을 압수하지 않았던 걸로.
네, 일부러 안 했던 거예요. 자기는 그동안에는 검찰이 무능력해서 자기가 똑똑하니까 자기 핸드폰 숨겨놓은 거를 못 찾나 보다 생각했는데 이제 봤더니 검찰이 생각보다 더 위에 있었던 거예요. 자기는 처음에 강혜경 씨가 준 것만 검찰이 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자기 피씨에 그렇게 많은 자료가 들은지도 몰랐고 첫 번째.
명태균은 컴맹이래요. 그래서 다 삭제했다고 생각한 건데 다 휴지통에 넣어놨던 거예요. 다 나온 거야.
그거 플러스 자기는 전혀 몰랐던 정말 중요한 그 대선 캠프 때 돌아갔던 내용을 이분이 다 이미 제공을 해놨던 상태인 거야. 근데 이분이 얼마나 나쁘냐면 <laughs> 자기는 되게 막 아무것도 모르는 척 남이 얘기하면 그때서야 찔끔찔끔씩.
그렇지.
그러니까 명태균은 이 사람은 좀 얕본 거지. 어, 신용한이는 별로 영향가 없는 사람. 그리고 김태열과 강혜경만 조금 괴롭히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여기가 훨씬 더 많은 자료를 이미 제공해 놨었고, 그러니까 자기가 딜을 쳤는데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안 됐고, 그 사람이 딜하려고 했던 게 사실 되게 많았는데 최근에도 뭔가 하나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것도 이미 시기가 이제 지나버렸어요. 내가 답답하고 안타깝다 이 생각을 조금 했어요. 이제 와서는 사실 좀 하기가 어려워지는, 왜냐하면 월요일 날 재판을 했었잖아요. 창원에서 김태열, 김영선, 명태균 뭐 그리고 두 명 더 해가지고. 근데 강혜경이는 왜 어, 안 잡아놓냐, 니네끼리 짜고 뭐하냐 이러면서 막 검찰 공격했고, 김태효라고 강혜경 다 거짓말쟁인데 왜 나만 괴롭히냐 막 이러면서 검찰만 공격한 게 아니고 검찰 플러스 이쪽 공익제보자들을 다 공격하는 셈이 돼서 자기 혼자 고립무원이 돼버린 거예요.
음.
민주당이나 다른 데서 공익제보를 하기에는 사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약간 후달린다고 우리가 하죠. 어. <laughs> 좀 후달린다. 예. 남...
갑자기 전문 용어로 <laughs> 뭐랄까, 후달린다고 할까?
<laughs> 예.
뭘 폭로했냐면 이걸 이제 공수처에 고발한 건데 공수처의 검사가 나한테 황금폰을 없애버리라고 했다. 어떤 맥락이냐면 네가 황금폰 가지고 있는 줄 아는데 우리 그거 압수수색하면 어쨌든 우리 손에 들어왔으니까 포렌식하고 그 내용 다 털어야 되는데 그게 정권에 굉장히 불리한 내용이다. 가로치고 해요. 이 부분은. 곤란하니까 차라리 없애버려라. 라는 말을 자기 그리고 변호인이 있는 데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공수처에다가 고발을 했단 말이죠.
근데 없애는 방식이 매우 구체적이고 확실한 방법을 아예 제안을 해주고 가르쳐줬다.
그렇죠.
검사들은 아니다라고, 나의 취지는 그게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 플러스 다른 기자가 지금 취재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검사들이 지금 매우 곤란 지경에 빠져있는 그 증거가 지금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뭔지는 말하고 싶지 않지만 <laughs>
<laughs> 하지만 말할게. <laughs>
창원지검에 있는 검사들이 이 비상계엄이 선포될 줄을 모르고 그 전에 명태균이 집에서 사용하던 피씨, 그 전에 강혜경이 제공한 피씨, 강혜경의 자료, 신용한 씨가 준 자료 몽땅 다 가지고 황금폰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을 정도의 자료를 가지고서 수사보고를 두 달 동안 만들었어요.
그렇지. 십일월 사일날 나온 건 일 차고.
그건 되게 제한적인 것이고 나머지 것들은 수사보고 형식으로 사실은 만들어가지고 관련자들을 불러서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것들을 안 하고 뭉개려고 하는 시도를 이제 했었었다.
어. 어. 어.
근데 그와 관련된 증거가 있다.
어, 뭉개려고 했던.
어, 이제 고,
그러니까 덮으려고 했던 거지. 윤석열이 아직도 대통령직에 있을 때 이 창원에 있던 그때 왜 그랬었잖아요. 제대로 수사하는 쪽과 덮으려는 쪽이 있다. 제대로 수사하는 쪽이 다 모아놓은 자료를 덮으려는 쪽이 보고서를 만든 다음에 명태균한테 다 뒤집어 씌운다든가 대충 처리해서 넘어가려고 했는데 계엄이 터져버렸잖아. 보고할 곳이 사라졌네? 그러면 자기 앞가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걸 까야 되느냐, 묻어야 되느냐. 근데 깔려면은 자기들이 묻으려고 했던 게 드러나야 되잖아. 그것 때문에 지금 곤란에 처해 있는 거예요.
예, 그때 당시에 옆으로 퍼뜨리냐 위로 올라가냐 가지고 내부적으로 갈등이 안 풀어지고 있는 중에서 이걸 덮자는 쪽이 우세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갑자기 비상계엄을 터뜨리는 바람에 이거 완전히 이러다가 우리까지 같이 묻혀버리겠다 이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뒤집어진 게 있거든요. 근데 고
그래서 일 차가 나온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메인 덩어리가 아직 안 나오고 있죠.
그렇죠. 예.
근데 메인 덩어리를 이제 묻을 수는 없게 됐어요.
이제 못 묻어요. 더 이상 못 묻어서 이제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을 지금 고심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명태균 씨한테 전자레인지에 넣고 폭파해라, 뭐 비밀번호 뭐
열여섯 짜리 비밀번호 열여섯 짜리 만들어야 되는데 아이폰 왜 안 쓰냐?
네.
너는 왜 삼성폰 쓰냐?
네.
뭐 이런 얘기.
그런 회유 협박한 게 시점이 안 나와 있죠. 시점.
어.
시점 여기서 말할 거예요.
왜? <laughs> 십일월 사일 날 수사보고서가 작성됐잖아요. 십일월 칠일 날 윤석열 씨가 왜 갑자기 대국민 방화, 담화 아닌 방화 기자회견을 왜 합니까?
어.
명태균 씨와 관련해서 뭐 부적절한 뭐 일을 한 것도 없고 뭐 감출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네. 저는 명태균 씨한테 무슨 여론조사를 해달라는 얘기를 한 적은 없습니다. 뭐 제가 여론조사를 조작할 이유도 없고 전 인생을 살면서 그런 짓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보고받고 화들짝 큰일 났다죠. 그런데 그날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명태균 씨한테 여론조사 의뢰한 적도 없고, 어, 그리고 명태균 씨랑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후보 확정 뒤에 연락도 끊었고, 그래서 다 사실상 뭐 불법적인 일을 한 것도 없고 하면서 완벽히 벽을 딱 쳤어요. 그러면 현직 어쨌든 대통령을 수사하고 있는 창원지검, 이게 엄청난 가이드라인으로 부담이 안 됐을까요? 그래서 십일월 칠일 그 회견 직후부터 회유를 하는 거죠.
음.
폰 나오고 더 뭐가 추가적으로 나오면 이건 우리가 막을 수가 없다.
그래서 황금폰을 차라리 없애버리라고 한 거구나.
네. 네, 더 놀라운 건 이미 황금폰의 존재, 심지어 명태균 씨가 처남에게 전달해주는 장면 등등에 대한 씨씨티비 이런 것들을 사실상 그 전에 다 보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어, 일부러 압수수색 안 할 테니까 그 사이에 없애라 뭐 이런 식의 회유였을 거 아니에요. 지금 명태균 씨 주장대로 보면.
음.
그런데 회유가 잘 안 통하는 게 저를 포함하여 이 사람 저 사람 자료 튀어나오죠. 밖에 이렇게 다스뵈이다 와서 떠들죠.
음.
<laughs> 시한폭탄이 가까이 오고 있었던 거겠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다 덮이지가 않으니까 계엄을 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동인이 됐다.
네.